합쳐야죠.
선생님의
괜찮다.
자, 확대를 누른다는 게 꺼버렸네요. 자, 마름모가 있는데 마름모에서 마이너스 1,1을 지난대. 마이너스 1,1을 지나는 직선, 요점 지나는 직선이 이 마름모의 넓이를 정확히 2등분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그으면 되느냐? 어떻게 그으면 될 것 같아? 아무렇게나 막 그으면 될까? 넓이가 2등분 되는데?
아니요.
여기는 요점 지나게 그으면 돼요. 대각선의 교점 지나게 긋게 되면
아, 그렇구나.
위에도 사다리꼴 나오고 아래도 사다리꼴 나오는데 요놈하고 요놈이 합동이라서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 알겠어? 이해돼?
그냥 중선만 지나면 그냥.
그러니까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게 그어주면 그 직선이 마름모의 넓이를 정확히 2등분해요. 마름모뿐만이 아니라
대각선이.
그러니까 여기는 이 마름모의 대각선의 교점.
아, 그 아무렇게나
무조건 요거 지나는 것만 그어야지 우리가 아, 오케이.
그러니까 교점에서 아무렇게나.
마이너스 1,1을 지나면서 얘 넓이를 2등분하고 싶은 거니까 여기서 얘를 연결해줘야 되겠지. 근데 이제 성원이가 물어본 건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요점 지나는 직선으로 아무렇게나 내가 이렇게 그어도 되냐 이 말이잖아. 얘도 넓이가 2등분이 돼.
네.
그러니까 요놈 지나는 직선들은 다 2등분 하는 건데 걔네들 중에서 얘도 지나는 걸 구하는 거니까 우린 요 빨간 것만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럼 요점의 좌표가 얼마야? 3,2잖아. 그럼 마이너스 1,1하고 3,2를 지나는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이 문제는. 알겠어? 이해돼? 그럼 넘어갈게.
네.
뭔가 좀
자, 뭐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필세제 9번 문제 이거 별표 칩시다. 왜냐면 요거는 여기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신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모의고사에서도 가끔 심심찮게 등장하거든. 요 내용들이. 그러니까 부호만 알면 돼. 부호만. 오케이? 그리고 개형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개형이라는 말은 대략적인 그림이에요. 대략적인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계수의 부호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다 라고 하는 직선이 있어요. 그럼 얘를 조금 바꿔볼게요. 우리는 기울기하고 y절편을 구하는 걸로 좀 바꿔볼게요. 그럼 ax하고 c를 넘긴 다음에 b로 나누겠죠? 그럼 이렇게 변화가 되겠죠. 마이너스 b분의 ax, 그 다음 마이너스 b분의 c로 바뀌죠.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여기는 요 직선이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잖아. 맞아? 자, 그래서 1번 내용 봅시다.
네.
AC가 양수고 BC가 양수야. 그럼 ABC의 부호 판단 가능하냐?
아, 좀 힘들 것 같은데.
예, 정확하게는 힘들어요. 왜냐면 둘 다 CC 있잖아. 야, C랑 A를 곱한 게 부호가 양수래요. 그죠?
네.
그럼 C랑 A는 부호가 같은 편이죠.
네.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도 마이너스잖아.
네.
근데 또 B를 곱해도 역시 양수라는 것은 C랑 B도 같은 부호잖아.
네.
네.
그럼 B, A, B, C 셋 다 같은 부호네. 얘가 플러스인지 얘가 플러스인지 모르겠지만 플러스라면 얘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일 거 아니야.
네.
그지? 아니 뭐야 씨.
네.
그지?
네.
뭐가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얘네 셋이 전부 다 다 한 통속, 다 같은 놈들이라는 거야. 의미가. 알겠어?
네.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B분의 A의 부호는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 기울기 뭐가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수죠.
네.
네.
그 다음 마이너스 B분의 C도 음수죠.
음수요.
그렇다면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나오느냐.
4, 3, 아니,
Y절편이 음수면서 기울기 음수잖아. 기울기 음수면 오른쪽 위로 가, 오른쪽 아래로 가.
오른쪽 아래로.
기울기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가야지.
아래.
아래로. 맞아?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어?
네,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그리면 돼. 대략적으로. 완벽히 그릴 수는 없잖아. ABC 값이 나온 게 아니니까.
네.
대략적인 그림만 그리면 돼요. 대략적인 그림. 그걸 개형이라 그래. 개형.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지나는 사분면 몇 사분면? 2, 3, 4 사분면이죠.
2, 4. 3, 아.
이제 3도 지나잖아, 지금.
네.
2, 3, 4를 지나는 거야. 2, 3, 4야. 그 다음 두 번째는 AB가 음수고 BC가 양수야. 자, 그러면 A하고 B는 같은 편, 다른 편?
다른 편.
그렇지. A하고 B는 다른 편이야. B하고 C는 같은 편, 다른 편? 같은 편.
같은 편.
C는 이렇게 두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B는 양이야, 음이야? 아, B분의 A는 양이야, 음이야?
양.
양.
양이죠.
네.
B하고 A가 다른 부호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잖아. 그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으니까 얘는 양이라는 거죠. 기울기 양이야.
네.
Y절편 마이너스 B분의 C는요. 음이죠.
음이요.
그죠?
네.
뿔뿔 이거나 마마니까 음수의 개수가 홀수개 있으니까 음이야. 그럼 기울기 양이고 y절편 음인 직선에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리겠죠? 그럼 지난 사분면 몇 사분면? 1, 3, 4 사분면 1, 3, 4 지난다. 어떻게 푸는지 알겠어?
네.
네.
됐냐? 그럼 마지막 거 갈게.
네.
얘는 뭐냐면 A하고 C의 부호가 양이래요. 그럼 A하고 C는 같은 편이야. 그지?
네.
네.
세 번째 문제. A하고 C는 같은 편이야. 뭐야, 씨. A하고 C는 같은 편. B는?
1, 0.
0.
그렇지. B는 0이야.
그러면 일직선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 B가 0이잖아. 그럼 얘가 사라지는 거지.
그러면 일직선,
그럼 기울기를 보는 게 아니죠. 둘 중에 하나만 남은 거니까 일직선이라는 말보다는 축의 평행인 직선이 되는 거고요.
네.
그죠?
그렇죠.
같은 의미인 건 알겠어. 근데 정확하게 명칭이 축의 평행인 직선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축의 평행인 직선이고 x축의 평행한지 y축의 평행한지는 그려보면 돼. 봐봐. ax 플러스 c는 0이다 라고 돼 있고요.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a분의 c는 양이에요? 음이에요?
네.
음이죠. 그럼 x가 음수인 놈을 그려보는 거죠. X가 음수인 놈은 요쯤 될 거 아니야.
네.
아니 여기 있을 수도 있겠지만 대충 그리면 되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X는 뭐식이니까 y축의 평행 직선이 되는 거죠. 그럼 지난 4분면 몇 4분면?
1, 3. 아, 2, 3.
2, 3, 3분이죠. <laughs> 됐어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냐? 뭐 A가 0인 것도 있어. 풀다 보면. 알겠지?
네.
C가 0인 것도 있어요. C가 0이면 뭐냐면 y절편이 0 되는 거야. 그럼 직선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되겠지. y절편이 0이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럼 1, 3, 4분면 지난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되는 거지.
네.
알겠어?
네.
됐죠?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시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앞부분 내용이 끝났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내용은 조금 쉬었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쉴게요.